얘는 왜 하나?
얘는 아까 나 때리는 스켈레톤 때문에. 야, 또 지랄인데 여기.
어! 어!
오오오.
밤인데?
어,
일단
나 먹을 거 좀 구하자. 어, 야, 방아냐, 뭐가 쑥하고, 야, 저 나무 왜 저러냐?
이거 그거다.
그냥 일반 나무 나온다, 야. 야, 뒤에서 뭔 소리 들렸는데?
이거 그거. 얘네 그거.
그라운드?
어. 가자. 돼지잖아!
아, 진짜 생고기라도 먹어.
하이야 이야 빵! 빵!
어, 활 나왔다.
어? 뭐 있다 앞에.
노인은 포탈 아니야?
그게 뭔데?
그, 지옥문 포탈.
저기?
그 이벤트 지옥문 포탈. 저기 금블럭 있어, 저기. 저거는 정식 버전에도 있어. 모드 아니어도.
저렇게 커?
음,
나 작은 거밖에 없. 돼지. 코새끼. 아, 한 번 더 감사합니다.
상자에 있을 텐데.
하나 먹었어.
금블럭 없어?
했어 하나.
어, 위에 있구나.
두 개 캠. 두 개 캠. 일단 돼지고기를 구워야 되는데 화로가 없네?
올은 있어. 근데 이제 안전한데 좀 안 들어서.
어디 보자.
뽀르, 뽀르. 네가 가지고 있었구나, 바로.
아, 만들었는데?
그래?
어.
고기를 덕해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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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르, 뽀르. 으짜. 어떻게 됐어요, 제 거?
안 만들었어요?
응?
응?
방금 물소리 났지 않았냐?
아무 소리 안 들렸는데?
어? 진짜 뭐지? 빨리 줘봐요.
뭐를? 아, 석탄?
예. 야! 앞에, 앞에!
왜? 오오. 어디 갔냐? 근데 앞에 있었는데?
글쎄요?
앞에 있었는데 사라졌다.
그니까. 저 버릴 것 좀 버려야겠다. 뭐가 이렇게 많냐?
용암 버려, 용암에.
이거 버리는 키가 뭐였지?
Q.
아, Q. 짠, 짠. 다 버리는 건 뭐야?
컨트롤 Q.
뭐야? 저 혼자 죽어.
아, 씨발. 나만 버려버렸다.
짜는군요. 뭐야?
<laughs> 내 몸이 반쯤 익었어.
셀셋은 다 입었고.
아침이 돼가고 있습니다.
아무도 못 와줘? 뭐야? 저 개새끼 집어야 돼. 내리고 튀네.
엔더진주 너는? 나무 좀 캐고.
빼고 이동하자. 나 이거 거의 다 끝났어.
아침이야, 스켈레톤.
이제 밤에 나올 걱정 안 해도 되나?
응?
이제 밤에 나와서 개지랄하는 거 걱정 안 해야 되겠지?
다 안 죽던데? 죽던 것 같아.
죽긴 하는 걸까?
몰라? 진짜 모르. 빨리 빨리.
일단 잠을, 침대 안 들어서 잠을 자면서 가자.
이불 만들어야 되나? 안 만들어도 되나?
NPC를 찾지 뭐.
가자. 다 침대 여기.
만들었어?
어.
나도 니거 만들려고 모았는데.
치지미, 치지미.
배낭 모드도 나중에 넣을까? 배낭 모드? 아포칼립스 모드 하면서?
그래, 이거.
아포칼립스 모드 하려면 총도 넣어야겠지?
총도 포함되어 있을 거야, 거기?
그 유튜브 막 아포칼립스 치면 다양한 거 많이 나옴.
보니까 그거 보니까 다 모두 통합이더만. 그러니까 모두를 하나 합친 거야.
어, 맞아.
이거 팩이야. 그래서 안에 압축한 거 풀어버리면 안에 모드가 여러 개 쫙 있는 거야.
그거 맵도 있더만.
맵 다운해서 할까?
그래 돼. 꿀발. 일단 마을을 찾아야 된다.
그것도 우리 둘이서 할 거야?
그래야지.
아, 보니까 뭐지? 두 명이서 하는, 세 명이서 하는, 세 명이서 더 많이 하더라고. 어? 늑대다.
뭘, 너 어딨노?
난 너가 안 보여.
어딨어?
나 여기 아까 거기 우리 헤어진대. 아, 너 보인다. 너 보인다. 네 뒤에.
어, 어.
일로 왜 불 나냐?
영화.
씨발 저런 거 써버.
어?
왜? 저 내가 길들인 애들.
어.
저기 고기 줘. 고기 줘서 새끼 만들어. 새끼 만들면 니 거대.
또 없나? 새끼는 에바고요. 안녕서 감사합니다. 야, 무슨 이상한 집 찾았는데?
어? 너 어디 있는데?
어이, 씨발, 이거 텐트네.
뭔데, 뭔데? 뭐냐 이건? 이거는 처음, 야, 모드로 추가된 거다 이거.
Unknown day. Everywhere I look, I see his eyes. I am so scared that I am 몰라. 야, 이거.
뭐 편집자가 알아서 해주겠지 뭐.
갑시다. 일단 마을을 찾아보고
음.
마을 옆에다가 집을 짓자.
말 하나, 집 하나 뺏으면 되지 않을까?
아유, 우리가 만들어야지. 낭만 있자. 나무 캐면서 가야겠다, 그럼.
같이 살 거지?
어?
같이 살 거야?
그래야지. 아늑한 집을 만드는 거야.
일단 난 자작나무 캘게. 그럼.
자작나무는 하얗지 않냐?
맞아.
색깔 다르잖아.
음. 너무 한 색깔만 밋밋하잖아.
밋밋하면 어때요? 도코만 뭐.
내가 좋아하는 나무가 자작나무라.
정글나무다. 정글나무 아니야? 아, 정글나무 맞네.
정글나무라고? 어디? 저 멀리 있는 거?
나 수영 중임. 오고 있니?
나, 나 니 뒤에 있어. 어, 정글, 정글, 아, 맞아? 정글,
정글나무 맞는데? 카카오 달려있는 것 같은데? 뭔 소리야?
늑대들 물 타는 소리.
봐봐, 정글나무잖아.
그렇네.
봐봐, 카카오다. 카카오 캐.
여기서 정글 한번 캐볼까요?
정글나무 색깔 좀 둔탁하지 않냐?
아, 약간 주황색이야. 약간, 완전 주황색 아니고 약간 주래.
주례는 문주죠?
한번 봐봐, 판자 만들어서. 과일, 이게. 야, 수박 있다. 먹을 거 없었는데 잘 됐다.
감사합니다. 안 되겠다. 석탄 캐야겠다. 와우, 철! 아! 아, 새끼가? 때리고 도망가네? 야!
왜?
나왔어! 나왔어!
오, 씨발!
오! 오!
오, 오!
도와줄게, 도와줄게!
이게 안 죽는 것 같은데? 강아지가 때리고 있는데도 아무 효과 없다?
강아지 안 때려지는 것 같다? 아,
아니야, 아니야. 때리는 거 맞아. 저 으르렁 거리잖아.
안 맞는 것 같다?
어.
강아지가 때리니까.
그냥 얘 와서 무적 같은데?
아, 무서워. 무서워서 도망갈래. 아니야, 쟤 웃긴 해.
그래?
죽는 걸로 알고 있어. 아무튼. 어, 지옥문이다. 냐, 냐. 더 죽을 린데. 쉣. 거기서 좀 캐갈까?
흑요석?
응.
<clears throat> 흑요석 쓸 데 있나?
지옥 갈 때.
우리 지옥까지 갈 거야?
갈 필요 없나?
갈 필요는 있긴 있지. 네더에 그 장면 만들 거면.
그러니까.
근데 우리
아, 일단 가지 말자. 어차피 이거는 맛보는 거라.
어 모드 서버 맛보는 거지. 다음에 할 땐 좀비 아포칼립스 좀 오래 가는 걸로 오자고. 좀비 아포칼립스에 이거 넣으면 좆되겠지? 밸런스?
어. 아니, 이거 램 몇으로 한 거야? 서버?
16.
더 올려도 되나?
다음에 다음에 할 때는 128로 하려고.
그래?
아니 뭐지?
대나무.
그 영상에서는 45만 해도 14만 해도 충분하다고 하길래 14만 했더니만 충분한 개뿔 씨발 모자라네.
정글 안으로 들어가 보자. 아, 들어가지 말자.
잠깐만. <laughs> 말이 바뀌었어 갑자기. 너 어딨냐?
보트 만들자. 자, 보트 만들어줄게요.
어떻게 만들었어?
그래?
어.
하나 버려. 가자.
나 네가 안 보여.
안쪽으로 들어갔니? 너?
아니 나 물가에 있는데?
나도 물건 있는데? 아, 거기 있네.
아 저기 있네.
가자.
수박 덕분에 먹을 것도 많다 야.
뭐?
왜?
야, 여기 아니야. 백! 백이야, 백! 여기로 가야 돼.
대나무 많다. 대나무도 캐가 하나 캐가면 딱 좋은데.
되나? 대나무는 필요 없잖냐.
나중에 건축할 때 비기 필요하잖아.
어? 유적지다.
어디? 어, 그러네. 상자 타고 갈까?
그래? 왜 화났지?
대나무도 캐고.
얘는 왜 화나?
얘는 아까 나 때린 스켈레톤 때문에. 야, 또 지랄인데 여기.
감사합니다. 안장. 필요 없고.
어, 다이아랑 금.
나이스. 어!
포션 없네. 포션?
또.
원래 이거 여기 포션 있을 텐데.
가자. 일로 나가네.
하나로 가는 게 낫지 않나?
어?
하나로. 가자.
아, 아, 둘이 타죠, 이거?
어.
원래 둘이 타졌나, 이거?
어. 원래 2인용이었는데. 다이아 두 개밖에 없어. 야, 동굴에서만 그 새끼가 말 거는 것 같다. 걔네들이.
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어? 막혔다. 젠장.
걸어가야지 뭐.
돌아가야겠구만.
왼쪽에 석탄도 있네. 강아지도 너무 멀리 있어서 체포 안 됐나 보다.
가자. 뛰어. 뛰면 어떻게 되겠지. 자, 자. 양이다. 어?
야, 협곡인데?
응?
협곡.
협곡 있다?
어.
그러네. 존나 작은데?
물 밑에까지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?
어? 여기부터 그거네. 정글 끝나네.
그러네.
가볼까?
아, 맞다. 자자. 또 씨발 그 새끼가 지랄하기 전에.
한번 잡아. 못 자게 하는 거 아니야?
글쎄. 아닌데?
뭐야? 그래? 뭐지? 아무 일도 없었다.
얘 뻘쭘하네.
그거 다른 거는 그거 있던데. 못 자게 하는 게 있던데.
뭐?
자면 데미지. 그 다른 거는 또 자면 꿈꾸고.
그럼 나중에 히로비 모드나 해볼까?
어, 여기 텐트 또 있다.
아까 50, 아까 30, 37일, 57일, 50 몇 일, 이거 몇 일이냐?
히로비는 좀 그렇고요. 43. 똑같은 얘긴데?
그래?
어. 가보지 뭐 계속. 갑시다.
어, 도끼 조합했어. 너 도끼 없어가지고. 너 배 안 고프냐?
어, 계속 수박 먹고 있는데?
아니, 먹는 타이밍이 없어서.
아니야, 계속 먹고 있었어. 마을 찾아야 되는데 마을이 안 보이냐?
설마 이 모드 저 새끼 때문에 마을이 없는 거 아니야?
마을이 없나?
벌집이다. 섬세한 손길로 캐야 된대. 어, 야, 디젤인데? 양이? 아, 늑대, 야, 늑대! 저걸 한 방에 하네.
안 보네. 근데 네 늑대는?
늑대는 아까 말했잖아. 너무 멀어서 help 안 되는 것 같다고.
버려진 거야?
어,
여기 있네?
얘, 바다인데?
일단 평원으로 가보자. 예. 아이 씨발!
괜찮냐?
아니, 안 괜찮은데?
올라올 수 있지?
응, 씨발. 몰랐어.
아르츠 퇴근했어.
어.
왜? 왜? 뭔 짓 했니 너?
아무 짓 안 했어, 아무 짓 안 했어.
어,
어, 왜 때려, 왜 때려? 왜 때려, 왜 죽여?
너 계속 공격하니까
아, 저거 시간 지나면 풀려.
안 돼. 바빠 우리.
이제, 그래, 건너가 볼까? 저쪽으로?
호박이다 호박.
아, 저기 뭐 있다. 아, 아니구나.
그래야겠다.
네, 저기 건너가 보려 하면 어떡하려?
건너봐. 건너가 보자.
아, 거기 말고. 뒤에.
어디?
저쪽에도 섬 하나 있던데?
저건 섬이 아닌데?
저도 대륙이지 뭐.
여기 지옥문. 야, 이거 우리 태어난 데 아니냐?
아닌 것 같기도 하고. 태어난 데면 이 근처에 구덩이 같은 거 있었는데, 크리퍼 구덩이.
야, 이거 똑같은데?
어? 잠깐만, 진짜.
엥?
설마. 아, 진짜 돌아왔는데, 우리?
아이, 조졌네. 어떻게,
기수모는 지리네.
일단, 일단
기수모는 지리네요.
일단 갑시다, 그냥.
야, 너 늑대는 어디 갔냐?
그, 몰라. 아, 내가 죽였잖아.
아, 맞다. 아, 맞아. 네가 죽였지?
아야, 오고 있죠?
어, 나 니 뒤에 있어.
와, 뭘 이따구로 생겼냐?
왜 이렇게, 아, 이 지형 족같은데?
야, 이쁜 거야? 못생긴 거야?
못생긴 거에 가깝지 않나?
필동, 아, 마을 없나? 이렇게 된 이상 지옥을 가는가?